반갑습니다. 갓사이드입니다. 이 시간에는 요즘에 이스라엘과 이란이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6월 13일 금요일날 이스라엘이 이란을 폭격을 했죠. 그것에 대해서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이번 전쟁이 3차 세계대전으로 이어질 것인지, 이 전쟁이 혹시 마곡과의 전쟁, 즉 인류 마지막 전쟁이 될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의문을 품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의 구독자로 보이는 어떤 분이 댓글로 문의를 해 주셨기도 했고, 저에게 개인적으로 물어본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란과 전쟁을 시작했을 때 아닌 게 아니라 이 주제를 놓고 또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생각 중이었는데, 그러던 차에 그렇게 문의를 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2023년 10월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기습했습니다. 로켓 5,000발을 쐈습니다. 갑자기. 그래서 이제 전쟁이 다시 시작되었어요. 물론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은 그동안에도 계속 크고 작은 전쟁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2023년 10월 17일인가 그럴 건데 하마스가 기습 공격을 시작하면서 전쟁이 시작되었는데, 제가 그 당시에 그 무렵에, 그러니까 대략 1년 8개월 전쯤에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왜 싸우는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은 언제부터 이렇게 원수가 되었는지, 적이 되었는지, 요 주제를 3개 정도의 시리즈로 만들어 가지고 올린 게 있습니다. 제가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이 하마스하고 싸우고 그 다음에 헤즈볼라, 레바논에 있는 무장단체, 그러나 레바논 자체가 만들었다기보다는 이란이 배후에 숨어 있죠. 이 헤즈볼라가. 이 헤즈볼라도 결국은 전쟁에 참전할 거다, 이렇게 예측을 했었고, 또 이란이 어떻게 나올지가 지금 되게 궁금한데, 이란이 전쟁에 개입할까, 이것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말했습니다. 제 소견으로는 결국 이란과도 한판 붙게 될 거다. 그게 이제 시기가 언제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던 차에 드디어 6월 13일, 대략 5일 전, 6일 전에 시작이 되었죠. 이란하고의 전쟁이. 쉽게 끝나지는 않을 겁니다. 둘 다 지금 강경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란과 이스라엘 두 국가가 지금 아주 강경하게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 이란이 밀리고 있는 게 사실이고 조금 겁을 먹은 게 사실이죠. 정말 이스라엘은 그 조그만 나라가 대단한 나라입니다. 인구 대략 900만, 저 서울 정도의 인구 되는 겁니다. 경기도 인구가 1100만인가로 알고 있고, 서울이 930만 아니면 950만 뭐 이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정도의 인구밖에 안 돼요, 이스라엘이. 그리고 크기는, 땅덩어리의 크기는 우리나라 강원도보다 좀 더 큰 정도의 크기라고 합니다.
비슷한 크기 그런 나라가 그냥 다 발라버립니다. 그 누구도 이기질 못해요. 1967년인가 있었던 중동 전쟁, 6일 전쟁이라고도 하는 그 전쟁을 왜 6일 전쟁이라고 하냐면 아랍연합국을 이스라엘 혼자서 6일 만에 이겨버렸습니다. 그게 바로 중동 6일 전쟁인데, 그런 걸 보면 정말 이스라엘이 대단한 나라다. 성경에 기록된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지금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고, 여전히 성경에서 나오는 이스라엘 구속의 역사는 지금도 하나님에 의해서 쓰여지고 있구나. 끝이 난 게 아니구나. 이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전쟁이 3차 세계대전 혹은 마곡과의 전쟁으로까지 가지는 않을 거다. 이게 저의 생각입니다. 제 소견입니다. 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에스겔서에 보면은 그게 에스겔서 38장이 마곡과의 전쟁을 나타낸 건데, 이 마곡과의 전쟁이 이게 좀 해석이 좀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요한계시록 20장인가 거기에도 곡과 마곡이 나와요. 사단이 곡과 마곡을 다시 미혹해서 다시 대적하고 일어난다, 이런 게 나와요. 그래서 학자들의 의견도 조금 분분합니다. 많은 학자들과 목사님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 저도 역시 마찬가지고 요거에 대한 의견이 조금 달라도, 그러니까 마곡과의 전쟁이 3차 세계대전이냐, 그리고 어디 나라를 가리키는 거냐, 그리고 이게 언제쯤 터질 것이냐, 이런 이것에 대한 우리들의 어떤 추측, 예상, 이런 게 서로 달라도, 이런 의견이 서로 달라도 이거는 구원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천년왕국에 대한 것도 의견이 분분하죠. 전천년설이냐, 그러니까 전천년설도 또 두 가지로 나누죠. 역사적 전천년설이냐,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이냐, 아니면 후천년설이냐, 혹은 무천년설이냐, 다양합니다. 요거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한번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할 거고, 이번 전쟁이 왜 저는 3차 세계대전으로까지 이어지지 않을 거라고 보냐면, 에스겔서 38장을 저는 되게 주목하고 있는데, 거기에 보면 마곡과의 전쟁이 아마겟돈 전쟁하고 이름만 다르지 같은 것 같다. 인류 마지막 전쟁. 요한계시록에도 아까 말한 곡과 마곡과의 전쟁이 나오니까 이게 마지막 인류의 마지막 전쟁 아마겟돈 전쟁 아니냐. 그 다음에 그래서 문자적으로 해석할 게 아니라 요한계시록 어떻게 문자적으로 해석하겠냐. 그런 말이 안 되는 게 많은데 상징적으로 비유적으로 해석해야지. 그래서 정말 막 러시아, 뭐 이란, 중국 이런 식으로 어떤 나라를 특별히 지칭하는 게 아니라 그냥 천사와 악마, 하나님과 사탄의 마지막 전쟁, 그러니까 인류의 종말을 향한 마지막 전쟁을 비유적으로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거 아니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막 마곡은 러시아를 가리키고 바사는 이란을 가리키고 이런 걸 굳이 너무 막 파고들 필요 없고 그냥 신앙생활 잘하면 된다, 예수님 잘 믿으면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맞습니다. 일리가 있는 의견이고 일정 부분 어느 부분 동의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묵상하고 파고들고 공부하고 연구하는 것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의 재미적 요소가 들어가는 거죠. 재미적 요소가 있는 거죠. 주의 말씀이 꿀송이보다 달다. 이것을 저는 언제 느끼냐면 하나님의 예언이 맞아떨어질 때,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때 저는 느낍니다. 깨닫습니다. 저는 에스겔서 38장을 마곡의 전쟁을 정말로 나라와 나라들과 이스라엘의 전쟁으로 왜 보냐면 지명들이 진짜 러시아에 있는 지명들과 비슷하기도 하고 거기서 보면 여러 나라가 나와요. 바사 막 이런, 성경에는 이란을 바사라고 합니다. 바사가 나옵니다. 직접적으로 이름이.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아마겟돈 전쟁이 마곡의 전쟁이냐, 이거는 저도 우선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모르겠다. 정확하게는 모르겠다. 확실하게는 모르겠다. 그러나 이 에스겔서에 나오는 마곡의 전쟁은 3차 세계대전이 맞고 이게 이란, 러시아, 중국, 터키 이런 나라들이 반이스라엘로 일어나서 적이스라엘로 일어나서 엄청난 영향력을 끼칠 겁니다. 그렇게 봅니다. 이게 3차 세계대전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스라엘과 이란이 정말 붙었다. 바사랑 붙은 거 아니냐? 에스겔에 나오는 대로. 그러면 3차 세계대전으로 마곡과의 전쟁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예측을 할 수 있지만 전초전으로는 봅니다. 전초전. 그러나 이게 정말 3차 세계대전 마곡과의 전쟁으로 보지 않는 이유는 이스라엘이 좀 더 부강해지고 영토가 좀 더 회복되고 뿔뿔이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다 돌아와야 돼요. 거의 완전하게 회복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평안히 거해야 돼요. 평안히. 평안히. 평안히 거할 때 바사만 중요한 게 아니라 마곡, 그 다음에 도갈마, 거기가 터키를 가리키는데 이게 다 같이 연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쳐들어와야 돼요. 이게 3차 세계대전이에요. 근데 지금은 이스라엘과 이란만 싸우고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스라엘이 승리를 하고 평안히 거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의 생각일 뿐입니다. 저의 소견. 틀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왜냐하면 성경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스겔서 38장 10절을 보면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날에 내 마음에서 여러가지 생각이 나서 악한 꾀를 내어 말하기를 내가 평원의 고을들로 올라가리라. 성벽도 없고 문이나 빗장이 없어도 염려 없이 다 평안히 거주하는 백성에게 나아가서 물건을 겁탈하며 노략하리라 하고 네 손을 들어서 황폐하였다가 지금 사람이 거주하는 땅과 여러 나라에서 모여서 짐승과 재물을 얻고 세상 중앙에 거주하는 백성을 치고자 할 때에 스바와 드단과 다시스의 상인과 그 부자들이 네게 이르기를 네가 탈취하러 왔느냐? 네가 내 무리를 모아 노략하고자 왔느냐? 은과 금을 빼앗으며 짐승과 재물을 빼앗으며 물건을 크게 약탈하여 가고자 하느냐 하리라. 보시면 평안히 거주할 때 쳐들어올 겁니다. 마곡이라는 나라 한 나라가 아니라 여러 나라들이 연합을 해서 쳐들어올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들은 황폐하여서 먹을 게 없어요. 자원 같은 게 바닥나거나 어쨌든 식량이 부족하거나 먹을 것이 없어요. 그래서 쳐들어오는 거예요. 그게 중요 목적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거를 빼앗으려고 쳐들어온다고 합니다. 은과 금을 빼앗고 짐승, 재물 이런 것을 빼앗기 위해서. 한마디로 쉽게 말하면 배고파서 쳐들어올 거예요. 21세기에 배고파서 전쟁을 하는 게 말이 되나? 이럴 수도 있는데 러시아의 상황을 예로 들면 우크라이나하고 지금 전쟁이 너무나 오랫동안 지속되고 있습니다. 전쟁이 지속되면 경제적으로 파탄이 납니다. 힘들어져요. 그렇게 되면 결국 배가 고파지는 거죠. 이란 같은 나라, 이번 전쟁으로 인해서 많은 또 피해를 볼 겁니다. 중국, 경제적으로 지금 굉장히 이제 막 미국하고 막 치고받고 하더라도 한순간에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 어떤 이유든 간에. 그렇게 되면 연합을 하여서 반미, 반이스라엘 이런 연합국이 추측이 되어서 쳐들어올 수도 있는 겁니다. 전쟁은 한순간에 일어나는 겁니다. 아니, 정말 일어나겠어? 3차 세계대전이 정말 일어나겠어? 한순간일 겁니다. 어쨌든 이런 것을 보면 저는 마곡의 전쟁이 3차 세계대전으로 보는 거예요. 그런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번 이스라엘과 이란 전쟁이 바로 이어지진 않을 것이다. 세계 3차 세계대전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쨌든 이 시간에는 이렇게 하고 또 기회가 있으면 천년왕국에 대해서도 저의 의견을 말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